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김정은 때문에 지금 평양 시민들이 지금 대재앙에 직면해가지고 탈출하는 소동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건 뭐냐? 북한이 능력도 안 되는 기술력을 가지고 초고층 아파트를 지었는데 이 아파트가 지금 여러 채가 지금 붕괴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대표적인 게 지금 미래과학자 거리에 53층 아파트가 있는데 이게 이제 김정은 정권 들어와 가지고 여명거리 다음으로 이제 아파트를 지었습니다. 이게 53층짜리인데 이 아파트가 지금 곳곳에 균열이 일어나고 있고 지금 타일이 떨어지고 아파트가 지금 우지우지 소리가 나다 보니까 지금 주민들이 불안해가지고 지금 도망을 치고 있습니다. 북한의 언론에 나온 겁니다. 평양 송화거리에 북한 역사상 초고층 아파트를 이제 건설했는데 80층짜리 주상복합 건물을 이제 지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를 1년 만에 지었다고 지금 자랑질을 하고 있습니다. 자, 80층짜리 아파트를 짓는데 1년에 다 시공한다고요? 이거는 사기입니다, 사기. 그렇게 지을 수가 없어요. 만약 지었다면 이거는 완전히 재앙덩어리죠. 자, 지금 53층 미래과학자거리 아파트가 문제가 아니고 지금 송화거리에 지금 80층 아파트도 지금 붕괴 직전에 놓이고 있고 또 려명거리의 70층 아파트 역시 이게 아파트가 약간 각도가 기울어져 가지고 그 외관으로 보기에도 지금 이게 무너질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초고층 아파트의 가격이 거의 지금 제로 상태에 되어 있습니다. 원래 이제 우리 대한민국이나 또 이제 뭐 세계 도시의 집값은 고층으로 올라갈수록 그 가격이 올라가는데 북한은 거꾸로 돼 있습니다. 아래로 내려갈수록 가격이 높습니다. 1층이 제일 가격이 좋고 올라갈수록 가격이 떨어집니다. 초고층에는 누구도 안 삽니다. 그래서 무슨 말이 있냐면 평양 초고층 아파트 꼭대기에는 꽃제비들만 살고 있다. 그러니까 누구도 안 사니까 꽃제비들이 올라가가지고 거기서 놀고 있다는 얘기죠. 자, 그 정도로 지금 이제 전설의 뭐 고향 같은 이제 귀신이 나오는 이제 그런 아파트가 돼 있는데 왜냐하면 전기가 안 들어옵니다. 그리고 전기가 안 들어오면 뭐가 됩니까? 엘리베이터가 정상적으로 작동이 안 됩니다. 노인들은 겨울만 되면 아파트에 갇혀가지고 내려올 수가 없어요. 거기에다가 이제 전기 때문에 상하수도가 안 되기 때문에 화장실을 볼 수가 없습니다. 대소변을 봐가지고 이걸 비닐에 싸서 창문 밖으로 내던지다 보니까 초고층 아파트 밑에는 이제 이 대변 이런 것들이 막 무차별적으로 떨어져 가지고 똥을 얻어맞는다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지나가다가 똥통에 맞아가지고 뭐 죽거나 다치거나 이런 사고들이 비일비재한데, 자, 여기까지는 참을 수가 있다. 이 아파트가 그냥 건재하게 튼튼하게 세워만 줬으면 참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초고층 아파트가 지금 건들건들 지금 무너지기 직전으로 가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이건 아무리 봐도 무너지는 그런 조짐이 보이는 거지요. 2014년도에 평촌구역에 이것도 약간 뭐 초고층은 아니지만 고층 아파트가 건설이 완공된 다음에 사람들이 들어가서 내부 이제 마감 공사를 하는 와중에 왕창 무너져가지고 수백 명이 그냥 쫄딱 죽은 사건이 있습니다. 자, 그때 인민보안상 최부일이가 나와가지고 북한 역사상 북한 정권에 의한 인민에 대한 사과를 처음으로 했습니다.
허리를 굽히면서 90도로 인민에게 사과했는데, 그게 이제 왜 그러냐면 인민보안성에서 짓다 보니까 거기에 입주했던 많은 사람들 가운데 인민보안성 가족들이 많이 이제 거기에 이제 입주가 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네 보안성, 소위 북한 정권을 지키는 경찰 이 가족들이 이제 떼죽음 당하다 보니까 민심이 굉장히 흉흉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북한 정권 최초로 인민보안상이 이제 사과했던 이제 그런 전례가 있는데, 김정은 이놈이 정말 제정신 가진 놈이라면 그렇게 초고층 아파트를 짓기 전에 그 아파트를 지어놓고 나서 전력이 공급되는지, 그리고 상수도원을 확보를 해야지만 아파트 단지가 지어질 때마다 그 상수도를 공급할 수 있는데, 상수도도 지금 확보가 안 된 상태에서 아파트를 짓게 되면 이게 아무것도 되는 거 없습니다. 자, 이게 문제가 뭡니까? 김정은이가 이 모든 재앙의 중심에 있습니다. 자, 아파트 건설을 안전하게 차근차근 지어라, 이게 아니고 언제까지 지어라. 근데 이게 말도 안 되는 기간을 정해놓고 1년 새 지으라 하니까 밤잠을 안 자고 막 짓기 시작하는데, 자, 이 간부들이 뭐 돈 나올 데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건설 자재를 축소시키고 떼먹고 뭐 이게 관행화 됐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뭐 순살 아파트라고 있지 않습니까? 순살 아파트. 뭐 대한민국에도 그런 아파트가 가끔 나와가지고 경악스럽게 지금 나오고 있는데, 북한은 거의 순살 아파트라고 보면 됩니다. 근데 이 순살 아파트가 거의 초고층으로 가게 되면요, 이거는 문제가 심각합니다. 그리고 시멘트를 원래 중국에서 수입을 해야 됩니다. 초고층 아파트를 지을 때에는 이 시멘트 강도가 일반 시멘트 가지고 안 됩니다. 지금 북한의 시멘트 가지고는 이 초고층 아파트의 강도를 맞출 수가 없어요. 그런데 돈이 없으니까 북한산 시멘트 공장, 원래 현송월이가 김정은이 돈 받아가지고 중국 수준의 시멘트 공장을 만들려고 이제 하다가 중단됐습니다. 자, 그 전에 시멘트 공장들은 강도를 맞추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자재 가지고 초고층 아파트를 짓다 보니까 현재까지 이게 지금 세워져 있는 게 기적이다. 만약 태풍이 좀 불거나 뭐 지진이 약간 났다? 그냥 온 평양시가 왕창 무너져가지고 인민들의 그냥 아파트 무덤이 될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상태에 놓인 겁니다. 자, 초고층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하지만 초고층 아파트가 가장 위험합니다. 곳곳에 균열이 나고 있고 그 아파트에서 안 살겠다고 지금 다 도망가는 바람에 지금 초고층 아파트에 사람이 지금 거의 살고 있지 않다는 지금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자, 이 김정은 때문에 벌어지고 있는 이 평양에 웃기지도 않는 이 사실을 보면서 이 북한 정권이 망할 때가 되니까 이제는 아파트까지 다 붕괴되는 이제 그런 사례가 지금 오는 것 같습니다. 미친 지도자 밑에서 살아가는 이제 북한 인민들의 이 참상은 더 말해서 뭐 하겠습니까? 지금 평양에는 바로 이런 끔찍한 일들 때문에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아파트에서 사람들이 하루하루 지금 살고 있는 이 비참한 현실을 여러분께 말씀해 올렸습니다. 자, 저희 채널을 항상 시청해 주시고 도움을 주시는 우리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